사도행전 3장 예수 이름으로 성경요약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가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모든 백성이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혼한 것을 너희가 부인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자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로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시니 만유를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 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본문 조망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는 성전에 올라가다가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가 구걸하는 것을 주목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하였다. 모세와 사무엘 때부터 모든 선지자의 말하고 십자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낫게 되었다고 솔로몬 행각에서 베드로가 증언하였다. 묵상. 예수를 믿는 자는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는 자이더라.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놀라운 삶을 경험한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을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며 뛰어가게 하는 놀라운 믿음의 체험을 하게 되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는 예수님의 약속의 성취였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 예수님의 약속의 성취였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예수님의 약속의 성취였다. 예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을 말한다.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는 자는 예수님의 권능 가운데 살기 때문에 세상의 주목을 받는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기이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함을 세상에 외치며 살아가는 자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거룩하고 의로우시며 온 세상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고난받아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생명의 주가 되심을 외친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종말의 만물을 회복하실 때 재림하시는 만왕의 왕이 되심을 외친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가 말하였고 사무엘 때부터 일어난 모든 선지자가 말한 바로 그 선지자임을 외친다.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씨로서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는 분임을 외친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살아가는 자는 세상을 향하여 악한 길에서 떠나 회개하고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으라고 외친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말을 듣지 않으면 멸망받게 되리라고 외친다. 성경으로 돌아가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삶의 지식과 문화에 대해서는 풍부하지만 상대적으로 성경에 대해서는 무관심하며 빈곤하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성경이 시원하게 열렸으면 좋겠다. 그러나 성경을 통합적인 안목으로 바라보는 책을 만나기가 어려웠다. 많은 주석들이 있지만 너무 분석적이고 세분되어 있다. 그래서 나무는 보지만 숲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 기회에 모두에게 기쁨이 되는 책을 만들어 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모든 것이 부족하지만 용기를 가지고 이 책을 만들게 되었다. 통독과 큐티와 소그룹 성경공부 교재로 활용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다.